김학기입니다. 네, 아유, 먼저 오늘 어, 백운밸리 레이크포레 사 단지 경로당 어, 개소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경로당 개소를 위해서 어, 많이 애써주신 우리 이종훈 지회장님과 우리 뒤에 계신 임원분들, 그리고 우리 아, 전종식 회장님과 우리 부회장님, 감사님, 또 사무장님, 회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사 단지의 아파트 관계자분들께도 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이 경로당 개소를 통해서 우리 어르신들께서 앞으로 회원님들께서 서로 소통하고 화합하는 이런 공간으로 자리매김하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생활하시면서 활력도 찾는 이런 공간으로 어, 자리매김하시고요. 우리가 아까 지회장님과 회장님이 말씀하셨듯이 어, 우울하지 않고 외롭지 않는 사랑방의 역할을 하는 공간으로 자리매김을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의왕시의회에서도 우리 어르신들께서 행복하셔야 우리 의왕시가 행복하다는 그런 생각으로 어, 시장님과 손잡고 어르신들께서 생활하시는데 불편하지 않도록 저희도 적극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경로당 개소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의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